개봉, 드디어 개봉. 벌써 재미있어. 헤이가 이모를 엄마라고 부르고 싶다고 했을 때 애정 솟아서 죽을 뻔했어. 벌써 2화에서 헤이와 행선이 너무 좋아.
돌아오는 전철에서 보고 있는데 시작 10분 만에 눈물 나왔어.
연기자들이 코미디 연기에서도 전혀 오버로 보이지 않아 사랑스럽다.
행선이 헤이에 대해 눈치채지 못했다며 자책하는 모습에 눈물이 나왔어.
과거의 에피소드. 행선의 엄마가 학생 시절에 치열을 지지한 은인이기도 했다니. 다른 음식은 못 먹는데 이 가게 반찬만은 먹을 수 있다는 것은 그것인가. 코미디 요소도 강해서 웃긴데 갑자기 나타난 서스펜스 최고.
시작하자마자 과거 에피소드에서 느낄 수 있는 바로 엄마의 맛. 제대로 계승되고 있구나. 치열 선생님이 그 가게의 반찬들만은 먹을 수 있는 것은 맛있다거나 몸에 좋아서 그런 것뿐이 아니었어.
과거 에피소드가 정성스럽게 그려져 있어서 좋았다.
과거 에피소드를 본 후 듣는 헤이의 엄마.
에피소드를 보고 엉망진창 울었어. 헤이와 행선이 전혀 달라 보인다. 좋아.
처음으로 한국 드라마를 완결이 아닌 업데이트에 맞춰 시청하려고 하고 있는데 1화 시청하고 다음은 다음 주라고 생각하면 이미 2화까지 업데이트되어 있어서 당황하고 있어.
치열이 섭식장애로 고생하는 모습을 보면 나도 힘들어지고 먹는 모습을 보면 기뻐서 어쩐지 울어. 1화에서는 그렇지 않았는데 2화로 상당히 감정이입을 하는 것 같아.
아직 2화라서 재미있는지 여부는 판단할 수 없지만 한국의 반찬이 먹고 싶어지는 밥테러 드라마입니다. 내일 무조건 김치 사올 거야.
한국의 음식에 흥미가 있는 나로서는 주인공 가게의 반찬을 먹고 싶어.
또 좋은 드라마를 만났다. 그런데 반찬이 맛있을 것 같아서 한밤중에 보면 안 돼.
행선도 치열 선생님도 헤이도 선재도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2화부터 이미 그런 기분으로 응원하게 되었어.
이거 정말로 재미있어. 학원과 학교의 대립 관계라든지 확실히 요즘 그런 것들이 눈에 띄고 있는 상태지요.
휴대폰 선물을 이성적인 호감으로 착각했을 때 그 흐름이 너무 웃겼어.
꿈을 포기하고 가족을 위해서만 노력해온 행선의 문득 비치는 속마음이 안타까웠어. 자신이 원하는 행복을 잡았으면 좋겠다.
서스펜스 요소도 나오는군요. 좋아 좋아. 더 재미있어지잖아. 하지만 한 가지만 말하자면 제목에 사랑은 특훈 코스로 이것이 필요할까? 원래 제목에서 이 서브타이틀 추가가 필요한가?
다음 내용이 무척 궁금해. 헤이가 좋은 아이라서 볼 때마다 힐링되는 느낌. 스토커의 아이는 보통 너무 무서워.
일타스캔들 아직 2화지만 명작의 예감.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